여러분, 오늘도 흥미로운 기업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바로 펠로톤 이야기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백칠십일 달러까지 올랐던 주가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이 점 칠 달러까지 떨어졌던 그 펠로톤 말입니다. 무려 구십팔 퍼센트 넘게 폭락한 주식이죠. 그런데 최근 이 회사에 뭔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갑작스럽게 매수 의견으로 돌아서면서 목표가를 무려 육십사 퍼센트 상향 조정했거든요. 대체 펠로톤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먼저 최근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펠로톤이 사 분기에 깜짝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시장 예상을 완전히 뒤엎은 결과였어요. 더 놀라운 건 이천이십육 회계 연도 가이던스가 골드만삭스와 월가 전망치를 모두 크게 웃돌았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주가는 하루에 십일 퍼센트 급등했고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는 현재 주가에서 사십육 퍼센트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과연 이게 일시적인 반등일까요? 아니면 진짜 turnaround의 시작일까요? 답을 찾기 위해 펠로톤의 새로운 전략을 자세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펠로톤의 가장 흥미로운 변화는 사업 영역의 확장입니다. 기존의 피트니스 중심에서 벗어나 수면, 회복, 정신적 웰빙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사업 다각화가 아닙니다. 건강과 웰빙에 대한 사회 전반의 패러다임 변화를 정확히 읽어낸 전략적 선택이죠. 특히 코로나 이후 홈 헬스케어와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폭증했는데 펠로톤이 이 트렌드의 최전선에 서려는 겁니다. 유통 전략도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형 쇼룸을 줄이고 수백 평방미터 규모의 마이크로 스토어를 전국적으로 확산시킨다는 계획이에요. 이는 고정비 부담을 줄이면서도 고객 접점은 늘리는 일석이조의 전략입니다. 특히 임대료 부담이 큰 대형 매장보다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면서도 브랜드 접근성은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장밋빛은 아닙니다. 몇 가지 우려사항도 있어요. 우선 이천이십육 회계 연도 일 분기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드웨어 판매 부진이 주요 원인인데 이는 계절적 요인도 있지만 여전히 하드웨어 의존도가 높다는 구조적 문제를 보여줍니다. 또한 관세 불확실성으로 인해 잉여 현금 흐름에 육천오백만 달러의 부정적 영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드만삭스가 매수 의견을 제시한 핵심 이유는 뭘까요? 바로 비용 구조의 개선과 잉여 현금 흐름의 안정화입니다. 펠로톤은 이천이십육 회계 연도까지 최소 일억 달러의 연간 절감 효과를 달성하겠다고 발표했고 잉여 현금 흐름도 최소 이억 달러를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회사가 드디어 수익성 중심의 경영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구독 기반 비즈니스 모델의 안정화입니다. 하드웨어 판매에 크게 의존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지속적인 구독 수익을 통해 예측 가능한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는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비즈니스 모델 중 하나죠. 그렇다면 투자 관점에서 펠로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현재 월가 애널리스트 스물한 명 중 열한 명이 매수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는 여전히 의견이 분분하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상당한 상승 잠재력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특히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중반부터 전체 매출 성장이 회복되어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간 견고한 상승 사이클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펠로톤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가장 강력한 근거는 바로 헬스케어 시장의 디지털 전환입니다. 팬데믹을 계기로 가속화된 홈 기반 헬스케어 트렌드는 이제 되돌릴 수 없는 메가트렌드가 되었습니다. 펠로톤은 이 시장에서 선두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고 이제 단순한 운동기구 회사가 아닌 종합 웰니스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개인화 서비스의 가능성도 무궁무진합니다. 수백만 명의 사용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건강 솔루션은 펠로톤만이 제공할 수 있는 독특한 가치입니다. 이는 단순한 하드웨어 경쟁에서 벗어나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중심의 고부가가치 비즈니스로 전환할 수 있는 핵심 경쟁력이죠. 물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하드웨어 판매 부진이 지속될 수 있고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 수준을 고려할 때 위험 대비 수익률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turnaround가 성공할 경우 몇 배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펠로톤은 지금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 더욱 견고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있고 헬스케어 디지털화라는 시대적 흐름에 완벽히 부합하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상당한 성장 가능성을 가진 흥미로운 투자 기회라고 판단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